俺の冒険が始まったってわけだ。
내가 여기 공식 홈페이지를 봤는데 잘하면 예, 호크가 랭크 S. 예, 호크를 조정 가능할 수도 있어요. 확실한 건 아니지만 예, 그럴 수도 있어. 퀘스트 경험치. 에? New quest. 이 뭐 <laughs> 퀘스트에도 경험치가 있네요. 어이없네. 아, 전리품. 이게 잼인가? 장비 같네요. 예. 능력치를 올려주는 거 보니까 장비가 맞는 것 같은데. 야, 우리가 메인 퀘나 서브 퀘를 고를 수가 있네. 이런 거 좋아요. 메인 퀘, 서브 퀘, 그리고 저 뭐냐, 납품 퀘. 뭐 뻔한 얘기죠? 예. 셋업. 야, 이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었네요. 전혀, 예, 상상을 못했는데. 이게 잼이죠, 잼. 장비, 아까 전에 얻었던 3개. 아무거나 끼자. 저건 뭐지? 예, 아직까지 모르는 게 많아요. 하면서 알아가면 돼. 자, 코스튬. 아무것도 없고요. 액세서리도 없고. 여긴 뭐지? 아, 지금까지 얻었던 거. 나가서 구입? 매입? 구입. 회복약이네요. 체력을 15% 채워준다. 근데 나 돈 없다. <laughs> 돈이 별로 없어. 저런 건 나중에 사고. 적 도감. 도감이요? 요런 것도 있어? 와, 조그만 게임에 없는 게 없어. 아이템 도감. 뭐 요런 건 뭐 됐고. 퀘스트 시스템. 저장이요. 그렇지, 저장 있고. 일단은 저장을 할게요.
はい。何をしましょうか。新しい記録を記録しています。
16분 했네요. 예. 자, 그럼 저장도 했겠다. 퀘스트 한번 가볼까요?
俺様に何 か用か？
반야도의 길. 이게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거고. 야, 많아. 아, 이렇게 메인. 이게 서브.
이게 납품캐라고 했죠? 잠시만요. 이거네요, 이거. 아까 전에 QR코드로 받은 쾌가 이거야. 진격의 메리오다스. 예.
このクエスト を受けんの、 しっかりやってこいよ。
진격의 거인 DLC가 있다고 했죠? 그게 여기야. 괜찮은데? 여기 아마 깨면 그거 줄걸요? 그 진격의 거인 옷이랑 칼. 아마 그걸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요? 어쩌라고? 아, 이건 뭐지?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 나중에 할 수 있는 건가 본데 나중에 하고요. 진격의 메리오다스 뭔지나 보자. 진짜 거인 나오나?
大変です、メリオダス様。
오?
向こうから巨人が。
아니 서브캔데 음성 있네? 대박.
人々を襲いながらこちらにやってきます。
아니 진짜로 거인이 온다고? 이 게임에.
エキサルス、下がってろ。
와, 이게 바로 콜라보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俺が戦う。
こんなでかいのと戦うのかよ。
상대가 안 되지. <laughs> 우리가 이기지.
戦わなければ勝てない。
그렇지 않나요? 아, 메리오다스가 진격의 거인 거기에, 예, 세계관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해보세요.
こいつら巨人族でもねえな。魔 力と いうもの持ってね
메리오다스가 그냥 다 쓸어버리고도 남죠.
どういうことだよ。
え。わからねえ。わからねえが、こいつらがタチが悪いってことだけはわかるな。
<laughs> 질이 나쁘냐? 진격의 메리오다스. 와, 와 진짜 나오나?
よっ、ほら。
와봐라 거인 와봐. 얼마든지. 뭐야, 얘들이었어?
ほら、ほら、ヘルプレイス。
아니 일단은 잡고 보죠.
ほれ、ほら、よっと。ヘルプレ イス。
야, 별거 아니네.
ほい、ほい。ヘルプレイス。
에?
よっ、ほい、ほら。
뭐야? 체력, 잠시만요.
こいつは痛い。ヘルプ
<laughs> 야, 내 체력 뭐야 이게? 야,
ほら、よっと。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やるなぁ。
미친, 둘이 겹쳐가지고 <laughs> 데미지가 2배가 됐어. 엄청난데? 난이도가? 깨라고 있는 난이도야? 아니면 지금 못 깨고 나중에 깨라고 있는 그런 건가? 아, 이기면 그거 주는데, 예, 진격의 거인 그거 입체 기동 장치랑 그런 거 준다고 했어요.
俺 様に何か言うか？
아, 졸라 아깝네. 아, 랭크가 7이에요. 난이도가 7이야. 다른 데는 1이죠? 아, 미쳤네. 이거 <laughs> 말이 되냐? 지금 못 깨, 못 깨.
このクエストを受けんのか？
와.
しっかりやってこいよ。
네, 여기나 가죠. 예. 우리가, 예, 지금 갈 데가 아니었다. 장난 아니구나. 악행의 기사였나요? 제목이. 제목이 또 나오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나중에.
와, 지린다 지려.
メリオダス様、ルトンの村で騎士が暴れているようですね。先ほどのお客様も騎士に引っ叩かれて傷を負っていたようでした。
みてえだな。何もしてない人間に暴力を振るうなんざ、騎士のやることじゃね えな。
그래서 악행의 기사.
もしかして 聖騎士もいるのでしょうか。
우리가 가서 해결을 해줘야겠네.
放っておくわけにもいかないで すよね。
그래, 내버려둘 수 없다. 가줄게.
大丈夫じゃないか？
放っておくわけにはいかないですよね。
ルトンのウイスキーはうまかったな。仕入れのついでならルトンまで行ってみてもいいか。
はい。
엘리자베스의 고집을 이길 수가 없죠. 예. 하란 대로 해야지 뭐.
この先に騎士がいるみてえだぜ。まさか負けるわけはねえと思うが、気を抜くなよ。
いやー、負けちゃうかもよ。
아, 난이도 1인데 진리가 있나?
メ リオダス様なら大丈夫ですよね。
악행의 기사. 난이도 1쯤이야 뭐 껌이지.
ほい、ほん、よっ、こいつは痛いぜ。ほれ、ほら、よっと。
뭐죠?
許せよ。そっくり。
풀카운터!
こい つは痛いぜ。
야, 풀카운터 셉니다. 역시 카운터라서 데미지가 세네.
よっ、ほら、よっ、ほら、次、ほい、噛みち ぎり。
한방에 죽여, 한방에. 와우. 아, 뭐하냐 뭐해.
そっくりそのままか、そっくりその、よっ、ほら、よっ、
<laughs> 예, 아직까지 튜토리얼 하고 나서 첫 전투예요. 예, 못할 수 있습니다. 아니, 못해요. 예. 공격해.
許せよ。
어쭈? 아, 이게 보니까 맞죠? 마법진이 나왔을 때 하는 공격만 카운터가 되고요. 예, 일반 공격은 카운터가 안 돼요. 좋은 사실. 자, 다른 콤보를 알아낼 필요가 있어. 자, 하면서 나중에 기술이 생기겠죠? 예, 새로운 기술이 나오겠지? 필살기라던가.
そっくりそのまま、
아, 얘들이 마법진 공격을 잘 안 해요. 풀카운터가 생각보다 쓸모가 없겠는데?
こいつは痛い、噛みちぎヘルプレイ。
보스가 아닌 이상은 예, 별로 쓸모가 없겠어요.
こいつは痛いぜ。
예, 쫄자들은 그냥 싸우는 게 좋을 것 같고. 너 뭐야?
こいつは 噛み
네가 죽어야 앞으로 가진다. 69 체인 69 콤보. 저거 근데 안 사라지네요? 지금 안 때리고 있는데 안 사라져. 아, 싸우지 않을 동안에는 사라지지 않는 모양이. 뭐야? 어, 독 걸렸어. <laughs> 이씨.
メリオダス様、あそこに騎士がいます。
아니, 보물상자에 함정도 있네.
こいつ らが暴れてる騎士みてえだな。聖騎士じゃねえな。
とっとと片付けてしまおうぜ。
오케이.
そうだな。
쏘다나. 아, 또 얘들이야? 아, 색깔이 바뀌었네요. 뭐야, 설마 이거 게임이 그건 아니겠지. 울거먹기 게임은 아니겠지. 제발 그러지 말자.
こいつは痛いぜ。
별거 아니잖아 이거. 야, 나한테 그걸 써. 마법진 써. 내가 받아쳐줄게.
とどめ。
볼카운터로.
ほれ、
잠깐만요. 아, 눌렀는데. 아, 빠르네. 와, 마법진 공격이 참 빠르네. 아, 젠장.
ほい。
<laughs> 내가 공격하는 도중에 쓰다니.
これでしばらくは騎士も悪さをできないだろう。
치사 녀석. 힘드네요. 예, 노리는 게 힘들어.
先を急ごうぜ。
残りの7つの大罪を見つけないとな。
서브퀘가 참, 예, 간단 명료하네. 근데 웃긴 건, 아, 웃긴 게 아니라 좋은 건 서브퀘가 전부 다 음성이 있어요. 예, 목소리가 있어. 대박. 요런 건, 예, 성우 비용을 아끼지 않았네. 괜찮네. 나 뭐 얻은 거 없나? 있어. 밑에 저건 뭐지? 밑에 뭔가 스킬 같은 게 있어요. Critical up 같은 게. 뭐 저런 건 나중에 알아보고. 뭐 생긴 거 없겠죠. 매입. 사둘까? 몇 개만 사둘까요? 큐어 허브. 아까 전에 내가 상태 이상이 걸렸죠. 독 그거. 예. <laughs> 한 개 샀어, 한 개.
俺様に何か言うか？
아, A. 이게 앞에 A가 붙는 게 그거네요. 랭크야, 랭크. 예, S 붙었죠? A 붙었고 랭크네요. 자, 그리고 납품퀘가 이게 그거네. 예. 밑에 있는 아이템을 위에 걸로 바꾸는 거야.
納品 するぜ。さすがだ
포케모모 3개. 이렇게.
な。納品するぜ。
포케모모가 그거였죠?
なんだ、まだ納品できねえのか。
회복 아이템이었지. 괜찮은데? 돈을 주고 구입하는 게 아니라 아이템을, 재료를 줘서. 예. 이것도 그냥 한번 바꿔볼까요?
納品する。さすがだな。
나중에 필요할 거야, 분명히. 더 이상 할 게 없는 듯 보이니까 메인퀘 가죠.
このクエスト を受けんのか？しっかりやってこいよ。
세이브하고. 근데 이거 도대체 뭘까요? 아이템 등록이네. 난 또 뭔가 했네. 무슨 메모장처럼 생겨가지고. 요렇게 해서 내가 밑에서 싸우다가 터치를 해서 먹으면 된다 이거죠.
7つの 大罪を探して 旅を開始した俺、ホークとエリザベスと、ついでにメリオダスの一行はバーニャの村にたどり 着いた。
자, 어쨌든 메리오다스 이제 아직 제대로 된 콤보를 발견하지 못했지만 얘는 알아보면서 예, 다른 캐릭을 빨리
そこで俺たちが目にしたの は、ブリタニア屈指の名水と川辺のグルートがすっからかんに枯れている光景。
일곱개의 대죄를 발견해야지. 여기 기억나네요.
どこぞの聖騎士が魔力を込めた剣を地面に突き立て、水源を封じたんだそ うだ。
그래. 저게 길선더가 한 거죠.
そのせいで、川の水も草も枯れちまったってわけ。
땅에다가 검을 꽂았는데, 예, 모든 게 시들었어요.
大人 の男が何人でかかっ ても剣 は抜けねえ。
말이 돼요? 무슨 원리야 이거? <laughs> 어떤 원리죠?
村の奴らはみんな絶望していたんだが、メリオダスの奴は、
엑스칼리버, 예, 엑스칼리버 오마주.
うまい酒ごちそうさん。
悪いけど、今は持ち合わせがないから、これでいいか？
誰も抜けなかった聖騎士の剣を軽々と抜きやがった。俺たちはバーニャの村の恩人ってことになった。
그래, 뽑아냈으니까 은인이 됐으니까 돈 좀 줘.
まったくちょろいもんだぜ。
보수.
俺は何にも やってねえけどな。
<laughs> 우리가 돈이 없어요. 아무것도 안 했지만 말이야.
そしてそ の 夜、歌の帽 子亭で 祝杯をあげ る村人たちから、俺たちは情報を 集めることにした。
그래, 너는 할 필요가 없어. 얘가 호크가 제일 강해요. 예, 우리 일곱개의 대죄는 아니지만, 예, 중에 제일 강해.
人生初のウェイトレス業務に苦戦しながら、エリザベスちゃんは家族のことを思い出しちまったようだ。
저런저런.
ホームシックに浸ってる場合じゃないですよね、メリオダス様。
ん？
聖騎士の横暴に苦しめられている人たちが、
감상에 젖어 있을 때가 아니네요 라고 한 건가?
私ったら、こんなことじゃ先が思いやられます。私には何もできません。聖騎士たちと戦う力も、国や人々を守る力も持ってないんです。
でも、俺を見つけたろ？
크, 와, 이런 멋진 말을, 이런 걸 여자가 들으면 넘어오죠.
お前がみん な を守りたいと思って、俺の店にたどり 着かなかったら、何も始まらなかった。
물론 현실은 다릅니다. 현실은 아니에요. <laughs> 현실은 호락호락하지 않아.
私がメリオダス様を見つけなかったら。そうですよね。私、精一杯頑張ります。私には、私のやるべきことがある。
そういうこと。そして俺には、俺のやるべきことがある。俺たちがやるべきこと。それは、
돈 벌기. 돈 벌어야지.
私たちがやるべきことは。
<laughs> 우리 돈이 없어.
仲間探しだ。
돈이요, 돈. 아, 동료 찾기. 그것도 중요하긴 한데
改 めて意欲を燃やす俺たち。だったが、メリオダスが剣を抜いたことは、ソルガレス砦の聖騎士の耳にも届 いていた。
돈이. 와, 근데 참 대사가 많네요. 이거 참 내가 고생이 심하겠어.
闇夜を貫き、メリオダスめがけて放た れた聖騎 士 の槍をキャッチして、豪快に投げ返すメリオダス。
예, 내가 번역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こりゃあさっさと村を出た方が良さそうだ。
와, 이거를, 에이, 이거는 원작 재현을 해줘야지.
俺たちはエリザベスちゃんが入 手した情報に従い、聖騎 士さえ寄りつかないという森に行くことにした。
이렇게 글로 떼면 어떡해. 에이, 정말.
やはり生きていたか。
아, 길선더.
七つの大罪。